그건 뭔지 모르겠다.
프리자다.
프리자다. 아 근데 저거 프리자 왜 이렇게 얼굴이 커?
깔 장군이야. 안녕하세요.
누구시죠?
반갑습니다.
오씨. 어, 처치하고
아 저기 그거 예전에 우리 봤던 그거 있네. 저거 스톰트루퍼. 또 레이저 총 주는 거 아니야 쟤네 또. 저희가 이맘때쯤에 시작하지 않았어요 포트나이트? 앞에 있네. 아 되게 약하네. 어 얘가 레이저네.
좋아서.
이 총하고 이 총의 차이는 뭐지?
멍청하고. 오.
오.
어, 보호막.
와우 탄차 보소.
어. 좋아서.
탄속이 별로 안 빠르네. 어 뭐야 날개 다시 돌아왔네?
내려요.
이거 이거 까, 까지고 있는데
잘 탔어요.
아이고.
전령 기간 넘쳐요.
아 이거 맞추기 생각보다 힘드네.
네.
어 왜?
드실래요? 그냥 내가 먹을게요.
근데 문제는 총 뿌렸어.
전령 기간
아니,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어, 나 이거 보니까 없네.
좀 맞아라.
어?
어우 씨. 음 저기가 아마 안텐. 어 앞, 바로 앞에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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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저기 하나 더.
어디요? 아 하나 더가 아닌데?
둘, 둘.
너도 너도 이거 쓰는구나. 기절.
어이 씨, 아프다.
이거 맞으면 세요 그래도. 아하 잡았다. 서로 보우 이거 쏘고 난리 났네.
소심하게 이동하는 중.
음.
어, 맞았다.
이거 맞추기 어려운데?
네, 맞추기 힘들어요 생각보다. 위에
날라온다.
맞췄어요 두 발? 땅으로 떨어졌다.
내 앞에, 내 앞에.
나이스. 잡았고. 하늘 또 있다. 하늘 또 있어요. 떨어졌다. 잡았고.
우리 언덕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 근방에 있다. 근방에 저기 있어요. 발소리.
여기 있네. 여기 오, 올라온다.
온다 올라온다. 하나 기절. 끝! 뭐야 이거?
오, 이겼다야.
뭐죠?
저도 잘.
<laughs> 뭐죠 이거? 컴퓨터가 또 여기저기 있는 것 같아요.
아닌데? 아니면 무슨 사람인데?
아 그래요?
어, 씨, 얘네 고용도 했어. 아!
하나 기절.
아, 나 죽이지 마, 나 죽이지 마, 나 죽이지 마, 나 죽이지 마.
저 뛰어가는 중.
나 죽, 나 죽이지 마.
나이스.
땡기길래 한탄으로 조졌어요.
어, 잠깐만. 쟤 그거 먹었다. 아니, 잡았다.
계속 달려야 되겠다.
그러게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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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들 순서 좀 지키세요.
제 그 의도는 아니었.
해를 타셨어야죠.
하나야, 이거.
아니. 어, 앞에
저, 저
어.
거의 다 죽였.
아래, 아래, 아래.
아래도 하나 있어요.
어, 둘 잡았어요 여기.
잠깐 우리 지구에 왜 온 거예요?
지구 침공하러 온 거 아니야?
저희가 침공했는데 약간 모자라네. 모질이 세 명만 온 거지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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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뜬 뜨든 뜬 뜬 뜬 뜬 뜨든 뜬 뜨든.
어, 워터밴딩 차도 지금 수영한다.
하나 기절, 하나 서로 러브샷이에요 여기.
필리에 여기다가 차 갖다 놓으라고.
아이고.
계속.
아이 놀래라.
어우 씨.
어, 뭐야, 어딨어 얘.
아니, 얘 아닌데 지금 사슬로 때리던 애.
잡았다.
아!
어, 어 뭐야. 어, 장전하면서 가야겠네.
더블.
어, 앞에. 아, 뭐야, 한둘이 아니네.
어, 많아. 쟤만 죽이면 돼. 죽었어.
하나 하나 더 하나 더.
또 있는데?
어. 예, 오 나이스 플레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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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어, 뭐야, 어, 뭐야, 이겼어? <laughs> 이겼어? 어, 아니, 저 또 있는데?
네.
잠깐만, 잠깐만, 장전해야겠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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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쌓인다 조심해라.
어, 어, 어. 조용히. 난 무서워.
이런 거를 우리는 캐리라고 합니까?
난 너무 무서워요.
너 앞에.
어휴, 저 워터밴딩은 다 쓸어 담은 애 뭐야. 예.
따라가.
그렇게 죽었다.
어 존나 싸워 뭐해?
어딨어? 총 들고 왔어.
없어.
<laughs> 총 들고 왔어. <laughs> 총 들고 왔어. 어, 하데스 잡고 있네. 아니, 그거 잡고 있네.
너네는 늑대를 잡아라. 우리는 지키기를 할 테니.
공중에 떠 있으면 안 돼요, 친구. 저 멀어요.
아이.
깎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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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여.
어우.
파이팅! 어, 이게 심각하다, 그래.
아, 얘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구나.
어, 총 쏜다. 빨리 가서.
마, 쏘지 마.
어, 어.
여기 있다. 잠시만요. 아, 아파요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니, 거기 있잖아, 거기.
잡았다!
<laughs> 테스트 한번 해, 한다고 또. <laughs>